안녕하세요. 좋은 책, 좋은 문장으로 하루를 충전하는 책속충전입니다. 오늘 충전할 책은 김중근 저자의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한다입니다.
우리는 시간이 모자란다고 불평하면서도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우를 범한다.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. 현재를 충실히 산다는 것은 충실하지 못했던 과거에 대한 최선의 후회이며 미래에 대한 최선의 준비이기 때문이다.
오늘만이 내가 다스릴 수 있고 요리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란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. 그리고 오늘 하루가 어제 죽어간 이들이 그토록 그리던 내일이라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된다. 오늘의 충실, 그것이 행복이다.